무엇이든 통째로 먹어치우는 사람이 있다? 이 놀라운 제보에 찾아간 곳은 바로 전북 익산.
안녕하세요.
제보했었죠. 예. 뭐든지 껍질째 먹고 뭐든지 다 잘 먹어요. 아무튼 쓰레기가 안 나올 정도로 뭐든지 껍질조차 다 먹고 그래.
한 번 먹었다 하면 시선 집중. 대체 어떤 사람일까 했더니 무언가를 집어드는 한 여성이 보이는데요. 그런데 아, 이거 바닷가재 아닌가요? 아니, 이걸 어쩌시려고요? 놀랍게도 바닷가재를 통째로 껍질째로 무는 여자. 그나저나 이 딱딱한 바닷가재를 제대로 삼킬 수가 있을까요? 꼭꼭 씹은 다음 부드럽게 꿀꺽 삼키는군요. 식용 가위나 망치 따윈 필요 없다. 딱딱한 바닷가재를 거침없이 뜯는 모습이 놀라울 따름.
이거 엄청 좋은가 봐요. 언니 나이 좀 있구만은. 못 먹어. 우리 못 먹어요.
완전 인간 분쇄기고 저 속에 뭐가 들어있나 궁금하네요.
쏟아지는 시선은 아랑곳 없이 머리부터 꼬리까지 남김없이 흡입하는데요. 그나저나 속살만 먹어도 맛있는 걸 왜 이리 통째로 먹는 걸까요?
저기 안녕하세요. 엠비엔 현장 리포에서 왔는데요. 지금 뭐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랍스타 먹고 있잖아요.
랍스타요?
예.
근데 왜 랍스타 이렇게 드세요?
저는 이렇게밖에 먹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밖에 못 드신다고요?
네.
뭐든 통째로 먹을 수밖에 없다니 이건 또 무슨 말일까? 익산의 소문난 통아장녀! 그 독특한 식성을 만나보시죠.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오후.
가래떡도 참 맛있네.
한 전통시장에서 여자를 다시 만났습니다. 뭘 사려고 하는 걸까? 꼼꼼히 물건을 살펴보는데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 연신 뭔가를 먹고 있습니다. 대체 뭘 저리 맛있게 먹는 걸까요?
지금 뭐 드시는 거세요?
밤.
네, 밤이라고요? 삶지도 않은 생밤을 그것도 껍질째 먹는다고요? 아니, 밤은 껍질을 벗기는 편이 훨씬 맛있을 것 같은데요?
달달하고 딱딱하고 그리고 음, 그 오메가 뜰뜰하면서 단맛이 같이 배나오는 질감이 너무 맛있어요. 먹어봐, 맛있어.
이걸 이걸 다 먹는다고요?
꼭꼭 씹어 먹어. 응.
안 그러는가?
깍 씹어요. 깍! 천천히 꼭꼭 씹어야지.
안 그러는가?
씹어.
아, 못 먹는 거요. 그는 이렇게 먹는 사람이 이렇게 특이한 사람이지 아무나 먹는 게 아니야.
왜 안 씹혀?
안 씹혀요. 그냥 씹히지도 않는데 씹히면 너무 떫어요.
응. 응. 그 맛에 반하면 맨, 맨 거 못 먹어. 싱거워서.
이번엔 과일 가게로 들어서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곳에서도 시선 집중. 이건 또 웬일입니까? 바나나도 껍질째 먹는 건가요?
음, 맛있어.
바나나 이거 껍질도 드시는 거예요?
예, 껍질째. 맛있어요.
아니, 바나나 좋아하는 원숭이도 껍질은 벗기고 먹는데 말이죠. 노란 껍질까지 한 입 베어물고 어물어물어물. 어찌나 맛있게 먹는지 원래 껍질째 먹는 과일 같네요.
이것도 기울다.
아이고 아이고.
음,
어머나, 껍질까지 먹는 게 당연하다는 듯 호로록 호로록. 하하, 보고 있자니 입에 침이 고이는 것 같네요.
맛있어.
껍데기채 먹는다고 이게 좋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껍데기채 먹는 사람이 얼마 있어요? 아무리 좋다고 해도 나부터도 소갈만 먹지.
어머. 예.
버릴 것 하나 없이 남김없이 먹어치우고 돌아서는 발걸음이 가볍기만 합니다. 잠시 후 도착한 곳은 한 피자 가게. 설마 피자도 통째로 먹는 걸까요?
들어와,
어, 여긴 어디예요?
가게죠?
가게, 아,
네, 가게.
피자 가게 사장님이세요?
네.
이 년 전부터 작은 피자 가게를 운영 중이라는 덕화 씨. 피자를 만드는 건 물론이고 배달까지도 직접 하고 있답니다. 오전부터 밤까지 혼자서 모든 일을 해내다 보니
맛있게 잡수세요.
끼니를 챙길 시간을 내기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방으로 들어가더니 양손에 멜론과 파인애플을 들고 나오는데요. 피자 토핑 재료를 준비하는 걸까? 파인애플을 자른다 했더니 아니, 설마 파인애플을 껍질째 베어 무는데요.
과육은 물론이고 껍질까지 남김없이 먹어치웁니다. 파인애플은 거친 표면의 껍질은 물론이고 단단한 심지까지 버리는 것이 보통인데요. 놀랍게도 그 심지까지 한 입에 먹어버립니다.
파인애플 그 가운데 그거는 심 아니에요?
저한테는 고기요, 그냥 고기.
아, 고기예요, 그게.
음. 안심. 아.
남들은 갈빗대를 잡고 뜯을 때 파인애플을 뜯는다는 통아장녀 덕화 씨. 특히 여름에는 제철 과일인 멜론을 즐긴다는데요. 이것도 껍질까지 먹는 걸까요? 그럼 그렇죠. 멜론도 껍질째 한 입에 쏙! 아, 뭐든 참 복스럽게 먹습니다. 맛있는 소리를 듣고 누군가 찾아온 것 같은데요.
야.
덕화 씨가 강아지에게 멜론 한 조각을 건넵니다. 아이고, <laughs> 잘 먹네. 그런데 오호, 요 녀석 과육만 먹고 껍질은 남겼네요.
껍질만 속 <laughs> 불안다니까 나는요. 자.
얘도 안 먹는 걸 어머니 왜 이렇게 잘 드세요?
네, 저는 소화를 잘 시키고 잘 먹으니까 저는 이렇게 먹고 자는 안 먹어요. 절대 안 먹어요.
그렇게 바쁜 하루가 저물고 새벽 세 시가 넘어서야 가게 뒷정리를 하는 덕화 씨.
퇴근에 이렇게 늦게 하세요?
그럼요. 아침에 동뜨면 이 딴 사람들 저기 운동하러 나올 때 저는 들어가요.
남들보다 긴 하루를 보내고 늦은 퇴근을 하는데요. 꼼꼼하게 가게를 점검한 다음 이동수단인 스쿠터에 오릅니다. 스쿠터로 십 분 남짓 달려 도착한 곳은 바로 덕화 씨의 집.
불도 켜고.
어, 이거 어머니 집이에요.
네. 아, 우리 집 지금 엉망이에요, 지금.
어머니 혼자 생활하시는 거예요?
예.
어,
강아지하고 둘이지.
음, 다른 가족분들은 안 계세요?
다른 가족으로 딸내미 하나 있는데 딸내미는 지금 서울에서 간호 생활하고 있고요.
아,
예, 저 혼자 있어요.
혼자 지내는 만큼 잘 챙겨 먹어야 할 텐데요. 어째 냉장고가 휑합니다.
정도에 그 흔한 밑반찬 하나 없네요?
아, 여기는 당연히 내가 이 주식 외에는 뭐 딱딱한 거 외에는 뭘 안 먹은 게 뭐 먹을 게 이, 이거밖에 없죠, 당연히.
주식이 딱딱한 음식이라고요?
냉장고 속에 들어있는 건 옥수수며 달걀 정도가 전부.
으이씨.
오늘은 수박으로 출출한 속을 달랠 참이라는데요. 허허, 수박도 예외는 아닙니다. 오히려 달콤한 과육보다 질긴 껍질부터 먼저 베어 먹는데요. 덕분에 여느 집처럼 수박 껍질 처리에 곤란을 겪는 일은 전혀 없다고 하네요.
바로 삼키는 거예요, 껍데기를?
쓰레기도 안 넣어버리고 좋잖아요.
아, 쓰레기도 안 나오겠네요. <laughs>
그럼요. 쓰레기 없어요, 우리 집은. 거의 껍데기만 다 먹으니까 위에 뭐 이런 쪼고 이런 거나 나갈까. 음식물 쓰레기 자체 버리는 게 없어요. 우리 집 음식물 나가는 게 없잖아요.
수박으로 허기를 채우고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는데요. 뭐든 통째로 먹고 지낸 지 벌써 십 년째. 덕화 씨는 이런 식생활이 정말 아무렇지 않은 걸까요? 며칠 후 덕화 씨가 잠시 가게 문을 닫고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그녀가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한 음식점.
어, 일찍 왔네. 먼저 와 있네.
계속되는 폭염에 지쳐 특별히 보양식을 먹으러 왔다는군요.
우리 이인들 둘이 먹을 수 있는 걸로.
대게로는 이 킬로그램 정도 드릴게요.
예. 그런데 하나는 그냥 통으로 주세요. 저는.
손질 말고요?
예, 자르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또 무슨 음식을 통으로 와장내려는 걸까? 손질을 하지 말고 달라는데요. 바로 그때 주문한 음식 등장! 아니, 이거 대게 아닌가요? 다리와 몸통이 잘 손질된 대게와 아무런 손질도 되지 않은 대게. 이렇게 껍질을 잘라내고 부드러운 살만 먹는 게 보통인데 대체 덕화 씨는 대게를 어떻게 먹으려고 통으로 주문한 걸까요? 다른 도구는 필요 없다. 대게를 양손으로 딱 잡은 다음 단단한 대게의 몸통을 잡고 그대로 딱 베어 물어버립니다. 딱딱한 껍질을 뱉는가 했더니 제대로 입에 넣고 씹기 시작하는데요. 대체 날카로운 껍질을 어떻게 먹는 거죠?
이 게를 진짜 다 삼키시는 거예요, 이거를?
그럼요. 그거 씹어, 씹어 먹어야죠.
아, 이걸 다.
예.
음.
한눈에 봐도 단단한 껍데기를 깨물고 씹어 삼키는 게 결코 쉽진 않을 텐데요. 대체 어떻게 껍질까지 먹어치우는 걸까?
껍질을 꼭꼭 씹고 또 씹는데요. 정말 다 먹은 걸까요?
아,
우와, 하하, 남김없이 드셨네요.
다 먹었어요.
어, 진짜 없네요.
응.
어, 이거, 아, 이거 다 삼키세요, 진짜.
응.
어.
꼭꼭 씹어서 먹어야 돼.
뭐든 통으로 먹는 것이 보양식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덕화 씨. 몸통은 물론이고 다리까지 구석구석 먹어치우는 덕화 씨의 모습에 친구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아, 무섭다, 무서워.
어머, 이렇게 드시는 거 보면 어때요?
아, 처음에는 깜짝 놀랐는데 예, 자주 이렇게 먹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그러니 하고 같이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엔 구운 생선입니다. 덕화 씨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라는데요. 어김없이 머리부터 통째로 먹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칼슘약이야, 칼슘약.
아이고, 이 뾰족한 것.
잘 먹어. 살은 갉아먹고.
행여 가시가 목에 걸릴까 살만 발라먹는 것이 보통.
나.
하지만 덕화 씨에겐 생선 뼈야말로 별미라는데요.
어머니, 요렇게 먹으면은 이랑 턱은 괜찮아요?
아, 그럼요. 더 튼튼해지고, 이 관절이 더 튼튼해지고 건강해져요, 더.
네? 건강해진다고요? 그렇다면 확인해봐야겠죠. 덕화 씨의 치아 상태를 살펴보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어째 좀 긴장한 듯한 모습인데요.
사실상 그 턱 관절이 나이 먹었으니까 딱딱한 거 먹어서 안 좋을 건가 이런 것도 유려가 돼요. 근데 이제 어떻게 나올라는지 모르겠지만 좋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더 잘 먹으라고. <laughs>
통째로 먹는 습관으로 치아에 문제가 생기진 않았을까? 엑스레이를 비롯한 각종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과연 덕화 씨의 치아는 어떤 상태일까요?
전체적인 마모가 있거나 어, 부러진 치아가 있거나 금이 가 있는 치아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봐서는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오십 대 후반이신데 불구하고 삼십 대 잇몸뼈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작은 힘으로 여러 번 잘게 나눠서 드셨기 때문에 치아에는 상대적으로 손상이 덜 간 상태로 이렇게 좋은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날 오후 계속되는 주문으로 정신없이 바쁜 피자 가게.
그때 누군가 찾아왔는데요.
저분 누구세요?
에, 우리 저기 동네에서 바쁠 때마다 와서 좀 도와줘요.
다행히 지인의 도움으로 밀린 주문을 해결하게 됐습니다.
좀 배 안 고파? 출출하지? 출출한 좀 뭐 좀 먹고 하게.
덕화 씨가 준비한 간식은 제철 옥수수와 삶은 달걀인데요.
맛있게 생겼지?
달걀도 그대로 먹나 했더니 다행히 껍질을 깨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대로 입속에 넣더니 껍질채 달걀을 베어 무는데요. 이렇게 먹으려고 껍질에 잔금을 냈던 거군요.
또 껍질째 다 먹네.
응, 응, 껍질째 꼭 씹어 먹어야지. 그래야 건강에 좋아.
음, 무슨 맛인데 씹으면? 껍질을?
씹으면 아삭아삭한 맛, 고소한 맛, 그리고 씹는 실감. 맛있어, 먹어봐. 가지 말고 그냥, 그냥 이렇게 씹어 먹어.
정말?
과연 껍질째 먹는 계란의 맛은?
껍질째 먹으니까 껍질 느낌만 나지 맛을 못 느끼겠어요. 그냥 설컹설컹? 뭔가 못 먹을 걸 먹는 것 같은 기분.
뭐래. <laughs>
설컹설컹 입에서 겉돌 것만 같은 껍질까지 야무지게 먹는 모습인데요.
뭐 씹는다는 게 그 자체가 나는 맛있어요, 질감이. 그냥 안 씹고 그냥 물컹물컹한 거는 꼭 뭐라고 해야 되나, 꼭 내가 할머니 된 기분이야.
이번엔 달걀에 이어 고소한 옥수수를 먹는데요. 하모니카 불듯 옥수수 알만 먹는 것이 보통이죠. 하지만 덕화 씨는 다릅니다. 옥수수 대까지 통째로 쏙!
음, 속까지 씹으면, 음, 씹는 게 질감은 고기 맛도 나.
그세가?
음, 그래, 음, 고기 맛.
지푸라기 맛이 아니라?
한 번 속았지 두 번 속을까? 이번엔 옥수수 대 먹기에 도전을 해봅니다. 정말 고기 맛이 나는 걸까요?
좀 이건 아닌 것 같다.
어떠세요?
딱딱한 스펀지 입 씹은 것처럼 씹어지지도 않고 막 좀 별로예요.
같은 음식을 다르게 먹는 두 사람. 가만 보니 덕화 씨는 옥수수를 계속 씹고 있는 듯한데요. 옆 사람이 다 먹을 때 반쪽 정도 먹었습니다.
엄청 오래 씹으시네요.
이거 세게 빨빨 먹는 게 아니고 천천히.
천천히 침을 자꾸 줘가면서 물 주듯이 천천히 씹어서 먹어야지 소화도 잘 되는 거지. 그냥 무작정 막 떼서 먹으면 그래서 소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통째로 먹다 보니 남들보다 꼭꼭 씹어 천천히 먹는답니다.
오래 걸려서 씹어 먹을 바에 그냥 갈아 먹어버리면 안 돼요?
갈아 먹을 생각을 안 해봐서 몰라요.
그렇다면 곱게 간 음식은 어떨까? 한번 갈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삶은 옥수수와 물을 믹서에 넣고 시원하게 갈아보는데요.
한 잔이네.
곱게 간 옥수수 물을 단숨에 원샷!
<coughs> 아유.
괜찮으세요?
얘는 너무 뻑뻑하니까 안 좋아. 나는 이렇게는 솔직히 말해서 안 먹고 싶어.
아, 왜요?
이 식감도 없고 내가 무슨 환자도 아니고 이 무슨 미역 먹는 것 같아. 환자가 먹는 거야. 이거는 일반 사람 먹는 게 아니야.
배도 채웠겠다. 다시 일을 시작한 두 사람. 그런데 덕화 씨의 모습이 어째 심상치 않습니다.
중어리, 중어리도 좀만 두드려봐.
속이 안 좋은지 등을 두드려주는데, 아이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대로 주저앉아 버립니다.
아우, 배야. 아우, 아우, 배. 아우, 배. 아이고, 아이고.
배를 움켜잡고 황급히 가게를 나서는데요.
아우, 배.
탈이 심하게 난 건 아닐까 걱정이 앞서는 상황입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아, 아, 아우, 좀 부드러워졌어요.
괜찮으세요, 어머니?
아우, 막 쏟았어, 쏟아. 아우, 배야.
혹시 통째로 먹는 식습관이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친 건 아닐까요?
예, 씹어 먹어야 되는데 그냥, 그냥 물로 먹었더니 막 배가 부룩하더니 막 다 쏟, 쏟네, 막 배가. 예. 이게 이제 단단한 것만 먹어버릇해서 부드러운 거 뭐, 안 먹은 지가 오래됐어요.
부드러운 음식을 안 먹은 지 오래라고요?
아, 내가 옛날에 십 년 전에 오토바이 사고 크게 났어요. 그래서 죽다 살았는데 그때부터 계속 뭘 먹기만 하면 토하고 토하고.
음식만 먹으면 계속되는 구토 증상 때문에 일 년 넘게 미음과 포도당 주사로 연명했다는 덕화 씨. 요양차 들어간 산에서 우연히 음식을 통째로 먹게 된 후 건강을 되찾게 됐고 그 식습관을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었다는 건데요.
통으로 먹는 게 저한테는 이 먹는 게 역겨운 게 아니고 거꾸로 토하는 게 안 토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 신기해서 먹다 보니까 지금 이제 아주 이제 거꾸로 이게 생활화가 된 거죠.
음식을 통으로 먹는 습관 덕분에 건강해졌다고 믿는 덕화 씨. 정말 이 식습관이 건강 회복에 도움을 준 걸까요? 덕화 씨의 건강 상태가 어떤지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위 내시경부터 전반적인 건강 진단까지 받아봤는데요. 과연 어떤 상태일까요?
옛날에 비해서는 그 많이 좋아지신 거네. 환자분이 호소할 정도의 구토나 이런 걸 할 정도의 병변은 없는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위 내시경상에 지금 이렇게 반응이 있어요. 반응이. 이거는 전에 있던 궤양이나 위염이 나서가는 과정이 아니냐 지금 그렇게 보이네요.
아, 옛날 비교하면 어우, 되게 훌륭해졌어요. 네, 계속 먹어야 되네. 까, 껍데기채 잘 먹어야 되네.
그 식습관 때문에 상태가 많이 호전되신 거예요?
이제 추정을 해보면 그렇다고 우리가 결, 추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식습관을 갖는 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고, 첫째는 또 병력을 쭉 들어보면은 옛날보다 지금 내시경 소견도 많이 좋아졌고 껍질에 좋은 성분도 많이 있다. 영양가 측면에서는 이제 그런다고 보면은 식습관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됐지 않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통째로 먹는 식습관을 매크로바이오틱이라고도 한다는데요. 특히 과채류 껍질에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든 과하면 독, 자신에게 맞는지 꼼꼼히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먹는다는 건 무슨 의미예요?
저한테는 건강과 생명의 끈이라 할까요? 끈과 내 삶의 기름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도 제 이렇게 먹어서 아프지 않는다면 저는 줄기차게 쭉 이렇게 계속 먹고 싶고요.
자신만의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아 행복하다는 덕화 씨. 앞으로 더 건강하고 즐거운 나날이 계속되길 기원합니다.